복부 위에 펜타곤 네 개와 오만 플러스 또는 항공모함 업그레이드, 치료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복부에 굉장히 찬 기운이 많아요. 그리고, 어, 이 뱃속에 나쁜 염증들, 세균들, 네, 그거를 가장 큰 파워로 잡을 수 있는 이제 기구 중에 하나고요.
예, 예,
자, 펜타곤이 위에 하나, 양쪽에 두 개, 그리고 아래 방광 쪽으로 하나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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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자, 요렇게 맨살에다 놓고 타올을 하나 깔아요.
예,
그 다음에 이 위에 항공모함이나 오만 플러스를 올리면 power up이 돼요.
예,
근데 이게 이제 떨어지면 또 걱정스러우신 분들이 있으면 요런 홀드 할 수 있는 콩주머니 같은 거를 딱 널찍하게 하면 무게 지탱을 더 도와주면서 한참 테라피를 같이 해나갈 수, 에너지 테라피를 할 수 있어요.
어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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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는,
그래서 펜타곤 네 개, 오만 플러스 콩주머니. 예, 근데 꼭 그 펜타곤과 오만 플러스 사이에는 어, 수건을 깔았어요.
예,
쇠와 쇠가 만났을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.
예,
이렇게 하고 주무셔도 좋고 치료를 한 시간 삼십 분 이렇게 시간 되시는 만큼 하시면은 복부에 이, 어, 그 유해균이 많이 죽고 유익균이 많이 살아나요.
예, 예, 어,
그리고 냉기가 많이 빠져서 사타구니에 이렇게 항공모함을 꽂고 같이 치료를 했더니 이 찬기가 이 사타구니 쪽에서 나가시는 분도 있으셨어요.
예, 예, 어, 예, 예,
예. 그리고 배가 끝나고 나면 배가 부드러워지고 어떤 분은 변이 더 많이 나갔다, 설사가 나가더라 이런 분도 있으셨어요.
예, 예,
그러니까 찬 기운이 나가니까 설사가 나가기도 하는 거예요.
어,
이렇게 해서 뱃살도 빼고 복부도 더 좋은, 어, 유익균을 만들고 도움이 되겠죠. 네.